하나님과의 친구 관계. 창세기 십팔 장 십칠 절. 주님과 친구된 기쁨. 챔버스의 묵상 본문에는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당신의 계획을 숨기지 않고 알려주신 것은 어떤 관계에서 비롯되었을까요? 창세기 십팔 장은 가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기뻐하는 정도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과 진정한 친구가 되는 기쁨을 말합니다. 주님과 정말로 친밀하기 때문에 더 이상 주의 뜻이 무엇인지 물을 필요가 없을 정도입니다. 챔버스의 표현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진정한 친구가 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하며 묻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자연스럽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신앙의 단계입니다. 이는 믿음의 삶의 훈련에서 마지막 단계에 가깝습니다. 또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일에 대해 아브라함이 흥정하는 것이 옳은 일이었을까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뜻이 되며 만일 하나님이 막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내리는 결정들이 보통 그분의 뜻입니다. 의인의 숫자를 가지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흥정할 때 그는 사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있었습니다. 주님과 친구된 기쁨의 절정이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과 친구된 어려움. 챔버스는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관계가 마지막 단계에 가깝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아직 이 퍼센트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왜 아브라함은 기도를 멈추었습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응답하실 때까지 담대히 나아갈 수 있을 만큼 하나님과의 관계가 충분히 깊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던 단계까지 이르지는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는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기도가 바로 기도의 모범입니다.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성령의 몇 가지 은사가 아니라 성령 그 자체입니다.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 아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알아가는 기쁨을 느끼며 기도하십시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알기 위해 계속 기도하셨습니다.
김병삼 목사의 매일만나 삼백육십오, 오늘은 삼월 이십일 하나님과의 친구 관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님과 친구된 기쁨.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의 모습이 참 부럽습니다. 여기저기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모습이 나올 뿐 아니라 아브라함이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장면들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 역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실 것을 약속하신 후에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이었나요? 온갖 죄악으로 가득 찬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시다니. 그것도 하나님이 알아서 말입니다. 더 놀라운 일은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하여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흥정하는 모습이 성경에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면 그곳에 살고 있는 조카 롯의 가족도 화를 면하지 못할 것이니 살려달라고 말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일어나는 일 가운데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당신의 계획을 숨기지 않고 알려주신 것은 어떤 관계에서 비롯된 것일까? 두 번째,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일에 대하여 아브라함이 흥정하는 것이 과연 옳은가? 이 두 질문에 대한 답을 챔버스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은 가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기뻐하는 정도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과 진정한 친구가 되는 기쁨을 말합니다. 주님과 정말로 친밀하기 때문에 더 이상 주의 뜻이 무엇인지 물을 필요가 없을 정도입니다. 여기서 챔버스가 표현한 것처럼 지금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진정한 친구가 되는 기쁨을 누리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친한 친구 사이에는 특별히 시간을 정해놓고 약속하거나 만나지 않아도 자유로운 교제가 가능한 것처럼 말이죠. 아브라함이 특별한 기도 시간을 가져 하나님께 묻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자연스럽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있는 신앙의 단계입니다. 챔버스의 말입니다. 이는 믿음의 삶의 훈련에서 마지막 단계에 가깝습니다. 이는 믿음의 삶의 훈련에서 마지막 단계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이 좋다는 사람들에게서 어떤 것을 보나요? 정해진 시간에 기도를 하고 경건 생활을 하는 것들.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부럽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정해진 시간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혹시 정해놓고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들의 경건한 신앙을 제가 폄하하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라 한 번쯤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 목사님은 기도에 대해서 그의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에게 기도가 지루한 노동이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이 말은 대개 크리스천들이 기도해야지 라고 결심하는 순간에 느끼는 감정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진정으로 친한 사이, 늘 만나고 싶은 관계라면 굳이 시간을 정하거나 기간을 작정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이런 의미에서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관계가 기쁨의 관계였다는 말이 이해가 됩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 하나님과의 흥정, 이 부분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유명한 이야기죠. 몇 번에 걸쳐서 하나님이 정하신 뜻을 바꾸는 이야기 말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챔버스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뜻이 되며 만일 하나님이 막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내리는 결정들이 보통 그분의 뜻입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뜻이 되며 만일 하나님이 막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내리는 결정들이 보통 그분의 뜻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설명입니다. 의인의 숫자를 가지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흥정할 때 그것이 하나님이 막지 않으실 일이었다는 것이죠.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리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브라함이 알고 있었기에 그런 흥정이 가능했던 것은 아닐까요? 얼핏 보면 하나님의 뜻을 꺾으려는 것 같은데 사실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 하나님과 대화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과 친구된 기쁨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절정이 바로 이것입니다. 챔버스의 글입니다. 만일 우리의 결정이 잘못되었다면 주께서 언제나 막으실 것을 잘 알고 있으며 만일 막으시면 당장 멈춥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입니다. 그래요. 잘못된 것을 막으시면 멈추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참된 기도는 걱정이 아닌 기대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수록 우리의 결정이 점점 쉬워질 것입니다.
두 번째, 주님과 친구된 어려움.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비극으로 끝을 맺습니다. 조금 전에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관계를 마지막 단계에 가깝습니다 라고 했는데 아직 이 퍼센트 부족한 것 같습니다. 챔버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왜 아브라함은 기도를 멈추었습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응답하실 때까지 담대히 나아갈 수 있을 만큼 하나님과의 관계가 충분히 깊지 못했습니다. 조금 전까지 하나님과 친구된 기쁨을 나누었는데 곧 아직은 부족한 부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누가 이 세상에서 완전한 믿음의 단계까지 나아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셨던 단계까지 우리가 이르지 못한 것입니다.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친구가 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초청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헨리 나우엔의 두려움에서 사랑으로 라는 책에 보면 참 좋은 구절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사랑의 집에 살자고 우리를 초대하신다. 기도는 두려움의 집에서 나와 사랑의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다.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삶의 기초를 대인 관계에만 두는 데서 오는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 기도는 두려움에 찬 세상에서 불안 대신 사랑을 선택하고 마음의 문을 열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의 친밀한 임재 안에 거하는 방법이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신 것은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유명한 구절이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기도가 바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기도의 모범입니다. 주님의 기도는 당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성령의 몇 가지 은사가 아니라 성령 그 자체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팔 절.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묵상에서 아주 중요한 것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했는데 진정한 기도의 의미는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 아는 것입니다. 아주 이상적인 단계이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마음이 전해지면 하나님께 구함이 아니라 아버지를 기뻐함이 되지 않을까요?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말씀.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버지의 뜻을 알기 위해 계속 기도하십시오. 아버지를 알아가는 기쁨을 느끼며 기도하십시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알기 위해 계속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기도가 깊어지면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이 더욱 커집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품고 살아가야 될 묵상 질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기도 내용을 하나님이 들으신다면 기뻐하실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는 많은 기도의 소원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소원들을 가지고 정작 기도하지만 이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생각해 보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구하는 것, 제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될 때 나의 기도가 하나님의 기도가 되고 나의 소원이 하나님의 소원이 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참된 기도는 걱정이 아닌 기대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수록 우리의 결정이 점점 쉬워집니다. 기도가 깊어지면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이 더욱 커집니다. 지금 내가 드리는 기도의 내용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